인천 앞바다의 이상저온 현상으로 어획량이 크게 줄어 어민들의 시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방사능 오염 우려 때문에 수산물 소비가 위축될 조짐마저 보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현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천 앞바다에서 쭈꾸미들이 자취를 감췄습니다. 봄 쭈꾸미, 가을 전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쭈꾸미뿐만 아니라 봄이 제철인 꽃게와 간재미, 농어 등의 어종들도 크게 줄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지난달 말까지 옹진수협과 인천수협의 위탁 판매고는 각각 삼억 오천만 원과 십사억 원입니다. 작년 같은 기간 십일억 원과 사십사억 원에 비하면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아, 예년하고 비해가지고는 훨씬 못하죠. 그 저기 지금 상황이 그 저기 기름값도 못해요. 이 배 그래서 운영하느냐 안 하느냐 막 이래요. 작년만 하더라도 그래도 저기 기름값하고 선원들 월급들 주고 그러고서 이렇게 다녔는데 올해는 그런 상황이 아니서.
이처럼 어획량이 줄어든 것은 바닷물의 이상 저온 현상 때문입니다. 올 들어 인천 앞바다의 수온은 평균 수온에 비해 이에서 삼 도나 낮습니다.
수온이 이런 수산생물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랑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이제 일정 수온이 돼야지만은 이제 움직이는 어종들이 많은데, 꽃게도 그렇고 이제 뭐 다른 어종들도 뭐 조기같이 멸치 같은 이제 서해 대표적인 회유 어종들은 연안 수온이 어느 정도 올라와야지 이제 연안에 산란하러 이렇게 접근을 하거든요.
설상가상으로 방사능 오염 우려 때문에 수산물 소비가 위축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은 우리나라 동서남해의 해수 스물세 개 시료의 방사능을 측정한 결과 일부 해수에서 극미량의 플루토늄이 검출됐습니다. 이 같은 검출치는 최근 육 년 동안의 바닷속 플루토늄 농도와 비슷한 극미량으로 인체에 영향이 없는 수준입니다. 특히 서해에서 어획되는 쭈꾸미와 꽃게 등은 더욱 안전하다는 지적입니다. 방사능 오염 없는 국내산 수산물 소비가 시름에 빠진 어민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인방송 이현준입니다.